오늘은 맛있는 매운탕과 생선구이를 먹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원필름입니다. 파주 운정 지산고등학교 근처 먹자골목에 꽤 괜찮은 맛집이 있어서 오랜만에 낮술하러 방문을 하였습니다. 선상매운탕 칼제비인데요. 여기는 통우럭을 제대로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. 통우럭 매운탕 한 마리에 칼국수, 수제비, 볶음밥까지 코스로 맛볼 수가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. 주차는 주변 빈 곳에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. 영업시간은 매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10시까지입니다. 식당 내부는 적당한 편이고 전부 테이블석으로 되어 있습니다. 메뉴판인데요. 식사부터 술자리까지 하기에 좋은 메뉴 구성입니다. 회랑 산낙지도 있습니다. 테이블에 있을 것 다 있고 물이랑 물티슈도 주십니다. 밑반찬부터 나오는데 갓 담근 것 같은 김치가 아주 맛있습니다. 통우럭 매운탕 칼제비 2인분이 나왔습니다. 통우럭이 미나리와 함께 보기 좋게 2마리 들어가 있습니다. 팔팔 끓여준 다음에 먹어주면 되는데요. 조금 끓기 시작하면 칼국수와 수제비 사리도 알아서 넣어주십니다. 이거 다 먹고 볶음밥까지 먹을 수가 있고 아니면 공깃밥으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. 1인 9,000원에 상당히 구성 좋고 맛있는 우럭탕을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1인분 주문해서 혼밥도 가능해서 좋습니다. 수제비는 무난한데 칼국수는 식감 좋게 맛있습니다. 매운탕답게 시원하면서도 진한 국물도 아주 끝내주는 맛입니다. 오랜만에 여기 왔는데 여전히 맛있는 우럭탕을 맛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이날 오전에 첫 손님으로 들어가서 아는 분들과 술 좀 마시게 되는 날이었습니다. 사이즈 좋은 우럭 한 마리를 술안주 삼아 제대로 뜯어줬는데요. 우럭 살밥이 맛있어서 계속해서 먹게 되네요. 민물 매운탕과는 다르지만 꽤 국물 좋고 만족스러운 매운탕을 맛볼 수가 있었습니다. 일산과 파주를 통틀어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식당은 여기밖에 없을 것 같고요. 이날 3명이서 방문해서 우럭탕과 생선구이의 조합으로 맛있는 식사하기 좋았습니다. 우럭탕에 해장하기에도 좋고 해장하러 와서 또 술 마시게 되는 그런 곳입니다. 무엇보다 혼밥 가능해서 마음에 듭니다. 그럼 이제 생선구이를 보겠습니다. 모둠 우럭구이를 주문했는데요. 먼저 반건조 우럭구이가 나왔습니다. 사장님께서 먹기 좋게 손질을 해 주십니다. 생선구이에 양념장이 따로 또 나오네요. 반건조 우럭구이는 좀 짭짤해서 밥이랑 먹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그리고 반건조 특유의 쫄깃한 식감이 있는 게 역시나 좋았습니다. 반건조된 우럭구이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이것 꽤 매력있는 맛입니다. 이어서 통우럭구이도 나왔습니다. 통우럭구이는 두 마리 나오는데 역시나 생선 사이즈 마음에 듭니다. 남해안 여행 다닐 때 이 우럭구이가 먹고 싶어서 식당 찾아다녔던 기억이 나네요. 통우럭구이는 반건조 우럭구이처럼 짜지 않고 술안주 삼아서 먹기에 좋았습니다. 특히 우럭 껍질이 맛있어서 껍질까지 다 먹게 되는 그런 곳입니다. 우럭은 회로 먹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구이로 먹으니까 정말 더 맛있네요. 매운탕도 다 먹어서 밥도 볶아달라고 했습니다. 볶음밥 2인분 보기 좋게 볶아주십니다. 매운탕 국물이 좋기 때문에 당연히 볶음밥도 맛있게 먹기 좋았습니다. 오랜만에 방문한 선상매운탕 칼제비인데요. 전보다 손님들이 줄어든 것 같지만 정말 가성비 좋게 식사하기 좋은 곳입니다. 생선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그런 맛집이고요. 통우럭 매운탕 칼제비랑 우럭구이 다 맛있게 먹기 좋았습니다. 파주 운정에서 무조건 한 번쯤 가볼 만한 맛집입니다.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